이웃과 소통하고 교류함으로써 서로 신뢰를 쌓고 이를 바탕으로 마을 공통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해 나가는 경기도 마을 공동체. 마을에서 함께 꾸는 꿈들이 현실이 될 수 있도록 풍요로운 삶터와 행복한 사람을 만들어가는 경기도 마을 공동체를 만나러 갑니다.
I believe 그댄 곁에
그네쌤, 대동리 마을은 하늘과 이 마을이 너무 예쁜 것 같지 않아요?
그렇죠. 경치도 좋고 풍경도 좋고 그래서 아이들이 자연 속에서 뛰어놀기 최고의 장소잖아요.
우리 대동리 마을에 우리 그 주민들이 마음씨가 따뜻한 거 그것도 알고 계세요?
당연히 알죠.
그래서 우리 대동리 마을에서는 행복한 삶터를 만들기 위해서 마을 공동체를 만든 거 알고 계시죠?
그럼요. 대동리마을 주민협의회 마을 공동체가 최고로 좋은 거 알고 있죠. 저희 대동리 마을을 잘 부탁드립니다.
대동리로 놀러 오세요.
대동리 마을로 놀러오세요.
오두산 통해 전망대가 보이는 북한 접경 지역인 파주시 대동리 마을. 지역의 문화와 예술이 만나는 농촌 마을 살리기를 위해 주민들이 똘똘 뭉쳤다는데요. 오늘은 이곳에서 특별한 행사가 열린다고요?
자, 이거 고구마가 있죠? 호미로 이렇게 파는 거예요. 이렇게.
수확기를 맞은 핵고구마 캐기 체험에 많은 아이들이 참여했는데요. 마치 땅속에서 보물을 찾듯이 튼실하게 자란 고구마를 캐내는 아이들. 수확의 기쁨을 조금이나마 느껴볼 수 있겠죠?
자연에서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면서 이 농부들과 함께 이런 체험을 통해서 농부들의 노동의 가치와 삶을 존중할 줄 아는 아이들로 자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저희가 대동리마을 주민협의회에서 항상 이런 문화 행사를, 예술 문화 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고구마야 놀자. 도시의 아이들에겐 농촌 체험도 그저 놀이처럼 즐거운데요. 유난히 깊이 땅을 파는 이 친구, 뭔가 찾는 게 있는 것 같은데요.
많이 캐본 게 있는데 저도 예전에 이만한 고구마를 캤거든요. 전 이게 목표인 것 같아요.
네.
오랜만에 흙도 만져보고 좋아요.
자연과 더 친숙해진 느낌이어서 이제 좀 더 도시보다 상쾌하고 좋은 것 같아요.
가을 들녘의 황금 물결, 노랗게 익은 벼 수확이 한창인데요. 요즘엔 구경하기도 힘든 전통 벼베기 체험에 나섰습니다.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어때요, 기분이?
뭔가 시원한 기분이 들죠?
이렇게 벼베기 체험을 하고 나면 식탁 위에 오른 밥의 소중함이 남다를 것 같죠. 낫으로 벼를 베는 일이 위험할 수 있어 많은 주민들이 아이들과 함께하는 모습인데요.
저희 대동리 마을 주민협의회는요, 우리 주민 90여 명이 이렇게 회원으로 등록되어 있고요. 대동리 마을을 좀 예쁘고 좀 행복한 마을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하시는 그런 동네 분들이 모인 그런 마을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대동리 마을의 발전과 경제 창출을 위해 마을 탐방 프로그램을 기획하는 건 물론이고요. 마을 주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도록 주민 역량 강화 교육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대동단결의 힘을 보여주는 마을 공동체입니다. 대동리 마을 주민협의회는 그 시작부터 주민 주도형이었다고 하는데요. 주민 스스로 문화운동을 바탕으로 다양한 마을 살리기 프로젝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박수, 박수. 그래서 오늘
마음이 좋죠. 뭐 어린애들이 지금 농사 짓는 걸 체험하니까는 난 농사꾼으로서 만족하지.
아무튼 마을이 살아나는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마을 주민들이 단합되는 모습이 보이고요.
그래서 이제 올해 3년째인데 많이 그 활성화가 외부에 우리 대동리 마을이 알려져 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노후에 이제 이렇게 할 일이 있으니까 난 좋다고 생각합니다.
농촌 체험과 문화예술 활동을 통해 농촌 문화예술 마을을 만들고 싶다는 대동리 마을. 이곳은 대동리 마을의 자연 커뮤니티 공간입니다. 지난 여름에 열린 제1회 어린이 텃밭 미술제에 참가한 아이들의 작품도 전시돼 있는데요. 도시와 농촌의 거리를 좁히고 마을을 찾는 사람들과 주민들이 함께 농촌 문화예술 활동을 할 수 있는 자연 학습장이라고 합니다.
이곳 대동경 커뮤니티 공간은 농사철에는 이곳에다 농사 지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꽃모종이라든가 꽃씨앗들을 직접 파종하고 키워서 우리 마을을 아름답게 가꾸는 그 화단이나 아니면 길거리에 꽃을 심을 계획으로 만드는 그런 공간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또 우리 마을 어르신들이랑 마을 주민들이 이곳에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직접 수확한 고구마로 피자를 만들어보는 요리 체험이 진행됐는데요. 땅속에서 캐낸 고구마가 과연 어떤 맛으로 탄생할지 궁금한 아이들. 재료를 하나하나 정성껏 올려서 피자를 만들어 보는데요. 모양새도 제법 그럴싸합니다. 수확의 기쁨이 듬뿍 담긴 고구마 피자의 맛, 말이 필요 없습니다.
이번에는 비닐봉지에 뭔가 열심히 그리기 시작하는데요. 예술혼을 불태우는 아이들. 아이들의 상상력으로 만들어낸 이것의 정체는 바로 봉지로 만든 봉지연입니다. 넓은 텃밭을 신나게 달리며 연을 날리는 아이들. 오늘 하루는 봉지연처럼 하늘을 나는 기분이었겠죠?
우리 대동리 주민들이 행복하고 아름다운 이곳 대동리에서 전원생활을 즐기고 마을 분들이 함께 어울려서 뭐 축제가 있고 그다음에 문화공간이 있고 그다음에 삶의 터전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대동리 마을 주민협의회는 그런 점을 잘 계획해서 앞으로 우리 대동리 마을 주민협의를 이끌어갈 계획입니다.
여러분도 농촌문화예술마을 대동리로 가을여행 떠나보세요. 지난 10월 21일 함께 여는 마음 행복 담은 마을이라는 슬로건 아래 2022 경기마을 공동체 한마당이 펼쳐졌습니다. 경기도 31개 시군에서 행복한 마을을 만들기 위해 열심히 활동하는 마을 공동체 활동가들이 한자리에 모인 축제의 현장입니다. 1차 서면 심사를 통과한 마을 공동체 20개 팀이 활동 사례와 성과를 공유하기 위해 참석했는데요. 대동리 마을 주민협의회 모습도 보이네요.
저희 나름대로 열심히 준비했는데 타 공동체들도 너무 열심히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기운을 받아서 우리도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2022 경기 마을공동체 한마당 행사에 참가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여기 계신 여러분들의
마을 공동체를 격려하기 위해 염태영 경기도 경제부지사도 축사를 전했는데요.
각 지역의 공동체를 회복하고 또 굳건히 세우는데 큰 밑거름이 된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것이 모여서 결국은 지역을 성장시키는 그런 발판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드디어 마을 공동체들의 활동 사례와 성과 발표가 시작됐습니다.
아이들이 조금 더 안전한 공간에서 따뜻한 돌봄을 받아야 하지 않나라는 마음으로
행복한 마을을 만들기 위한 다양한 활동들을 공유하고 소통하는데요.
마을에서 주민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무단으로 투기된 쓰레기장을 치우는 과정이기도 했고,
우리들이 하는 활동은 지속 가능한 환경 마을 만들기입니다.
파주시의 대동리 마을 주민협의회입니다.
마을 공동체 대동리 마을 주민협의회는 대동리 주민 누구나 대동리 마을에서 활동을 참여할 수 있도록 만든 마을 공동체입니다.
마을 공동체들의 활동에 공감하고 박수를 보내는 한편 최고 마을상을 놓고 순위를 가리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시군 공무원과 마을 활동가들로 구성된 청중평가단의 심사와 온라인 생중계로 참여하는 일반 도민들의 선호도를 합산해 총 5개의 마을상이 결정됩니다.
최종 순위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마을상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양평군 앙덕 1위 숲속마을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파주시 대동리 마을 주민협의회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대동단결의 힘이 통한 것 같습니다. 대동리 마을 주민 여러분 모두 축하드립니다.
함께 마을상입니다.
하겠습니다.
네. 함께 마을을 잘 살리라는 뜻으로 알아듣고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었고요. 다른 마을 공동체가 너무 잘해서 정말 배울 점도 많았고 저희 마을로 돌아가서 다시 농촌 마을 살리기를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영해 최고의 마을상은 이천시 마을 공동체 죽당 행복충전소가 차지했는데요. 이름 그대로 주민들의 화합을 위한 행복충전소로 활동한 점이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마을 활동하시는 그런 분들을 만나니까 엄청 응원도 되고 사례를 함께 나누면서 많은 정보도 얻고 되게
열심히 살고 계신 분들을 현장에서 만난 것 같아서 너무 뿌듯한 하루였습니다. 저희들도 열심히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농촌 문화예술 마을이라는 꿈을 향해 가는 대동리 마을 주민협의회는 물론이고요. 많은 마을 공동체들이 행복한 마음을 만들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는데요. 앞으로도 경기도 마을 공동체들의 활동을 힘차게 응원합니다.